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창옥입니다. 어, 미국 오하이오주 포트월이란 도시의 한 레스토랑 주차장의 주차장입니다. 그 주차장에서 엄마의 손을 잡은 여덟 살짜리 소년이 레스토랑으로 향하고 있는데 주차장 바닥을 보니까 이십 달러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 여덟 살 소년에게는 이십 달러가 얼마나 큰 돈이겠습니까? 그 돈을 바로 주워서 너무나 신이 났어요. 그래서 이 이십 달러로 주인은 없죠. 그래서 이 엄마, 이 이십 달러 주인 없죠? 어, 그래, 없으니까 너가 마음대로 하렴. 그래서 그 소년은 너무나 들뜬 기분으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팩을 사기 위해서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잠시 후면은 이십 달러짜리, 이십 달러도 안 되는 게임팩이 자기 것이 되는 것이었어요. 근데 잠시 후 그 여덟 살짜리 소년 마일스는 생각을 바꿉니다. 왜 바꾼지 아십니까? 바로 그때 저 문으로 군인 한 명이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군인 한 명이 들어오자마자 그 소년 마일스는 엄마에게 쪽지를 달라 그래서 편지를 씁니다. 군인 아저씨, 제가 이십 달러를 주차장에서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십 달러를 군인 아저씨 식사 비용으로 드리고 싶네요. 라는 마음 쪽지를 쓰고 그 군인 아저씨께 드렸습니다. 여덟 살짜리 소년의 쪽지와 이십 달러를 받은 그 미국 공군 중령 프랭크는 깜짝 놀랐어요. 그 고사리 같은 그 손에는 현직 군인을 대하는 존경심과 다른 한 손엔 국가의 명예가 움켜쥐고 있었습니다. 또 장면이 바뀌어서 미국 켄터키주 포트녹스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장대, 장대비가 쏟아지는 그 도로를 한 여인인 에린이 운전을 하고 갔는데 빨간불이 켜지자 멈췄어요. 교차로에서. 그랬더니 저 건너편을 보니까 어떤 미친놈이 빠트, 빳빳하게 서서 장대비를 맞으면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거수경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빈 허공을 바라보면서.
그래서 그 에린은 저 정신병자구나 라고 직감을 하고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잠시 후 저 반대편에서 햇쌍 라이트 헤드라이트를 켜고 수십 대의 차량과 수백 대의 오토바이와 수많은 애국 기병대들이 사이클을 타면서 오고 있는 것이었어요. 가만히 봤더니 그, 그것은 운구 행렬이었습니다. 장례 행렬이었어요. 이라크전에서 부상을 입은 하사, 터너 하사, 그 흑인입니다. 흑인 터너 하사가 캘리포니아에서 전쟁 후유증으로 사망을 하고 맙니다. 사망을 했는데 집이 너무 가난해서 서쪽 끝에 있는 캘리포니아에서 자기 고향에 있는 동부 조지아주로 가기 위해서는 약 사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대륙을 횡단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 자기 엄마가 계시는 그 조지아주로 유고를 보내기 위해서 페덱스 택배 상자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전쟁 영웅이었던, 이라크 전쟁 영웅이었던 미국의 한 이름도 없는 터너 하사, 이 유골이 택배 상자로 보내진다는 그 소식을 접한 애국 기병대는 전국에 걸쳐 있는 수, 수만의 자기 동료들과 미국 시민들과 함께 미국, 시, 미국 시민들에게 알려서 그럴 순 없다. 감히 전쟁 영웅을 어떻게 유고를 택배 상자로 보낼 수 있습니까? 우리가 호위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는 과정에 그 주부 에린이 봤던 것이고, 그 정신 나간 남자는 그 운구행렬이 삼십 분 동안 지나갈 때까지 그 송이를 펼, 내리지 않고 장대비를 쫄딱 맞았다는 겁니다. 바로 일 년 전 전방, 강원도 전방부대에서 휴가를 받은 한 장병이 즐거운 마음으로 부대를 나와서 택시를 탔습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도착하니까 팔천 원이 나왔어요. 팔천 원을 주려고 하니까 택시기사가 기름값도 안 나와, 삼만 원 내. 그래서 그 장병이 아니 왜 팔천 원 나온대 그러냐 그러니까 군인은 삼만 원을 받는데요. 돈이 있지만 줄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바로 택시 운전기사는 그 길로 그 장병을 태우고 다시 부대로 복귀해서 부대에서 내려주면서 당직 사령을 불러서 호통을 쳤습니다. 군대에 보내놨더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수년 전 양구군 상리 버스터미널 앞, 앞에서 밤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일진고등학생 열 명이 망을 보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누군가를. 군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 휴가를 나와서 외출, 외박 휴가를 나온 군인 두 명이 밤 열두 시 넘어서 술을 한잔하고 숙소로 가기 위해서 가는데 이 일진고등학생 열 명이 일부러 어깨빵을 한 거예요. 어깨를 부딪힌 겁니다. 하지만 그 군인들은 무시하고 지나갔어요. 그랬더니 일진고등학생들이 조용히 그 두 명의 군인을 쫓아가서 씨씨티비가 없는 사각지대에 가서 그 두 명을 무자비하게 폭행하고 맙니다. 그리고 돈을 뜯어내요. 그 중에 한 명의 군인은 얼굴 뼈가 함몰됐습니다. 중상을 입은 거죠. 그 사건이 벌어지자 양구군 주민들은 야, 우리 아이들 고등학생들 앞길을 막을 일이니? 봐줘. 그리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 그 군인을, 군인한테 가서 그 고등학생들이 용서를 구하지도 않았는데 중상을 입은 그 군인에게 이 학생들을 용서해달라고 강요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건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 연대장과 사단장이 양구군을 보이콧해버린 거죠. 모든 위수 지역을 다른 곳으로 돌려버립니다. 경기도 안산, 아, 지금 안산에 가면 화랑유원지라고 있습니다. 그 화랑유원지는 육이오 전쟁에서 팔다리가 절단된 상이 용사들, 그리고 십육 세, 십칠 세, 십팔 세 어린 학도병들이 군대에 나가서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팔다리가 절단된 상이 군경 용사들이 처절하게 평생을 살아왔던 삶의 현장이자 터전이었습니다. 그 현, 삶의 현장이었던 화랑농장이 바늘공단에 들어서서 도시가 개발되면서 이 상이군경 용사들은 강제로 쫓겨납니다. 그리고 화려한 유원지로, 화려한 유원지로 개발이 됐는데 이제 몇 달 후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이면 상이군경 용사들의 고향이자 상이군경 용사들의 묘지가 단 일기도 없는 그곳에 세월호 납골당 이백오십 개가 들어섭니다. 그것도 국민세금 이천억 원을 쏟아부어서요.
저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밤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채상병 사건으로 전국이 혼란스럽습니다. 채상병 사건이 뭡니까? 경북 예천 지역에서 수해 복구 사업을 하다가 수색 작업을 한 그 한 명의 군인이 사망을 했죠. 급류에 휩쓸려서. 그런데 박정훈 대령은, 수사단장이었던 박정훈은, 박 대령은 여덟 명의 직속 상관 여덟 명을 살인 미, 살인 공범죄로 경찰에, 경북경찰청에 이첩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빠뜨린 게 있습니다. 이미 지난 정부에서 군에서 사망 사고가 발생할 경우에는 초동수사와 초동수사만 한 즉시 바로 경찰에 이첩해야 한다. 이, 이것은 좌파들이 좌파 정권, 문재인 정권에서 통과시킨 법입니다. 그래서 군인, 군인들은 그것을 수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박정훈 대령은 자기가 여덟 수사를 해서 여덟 명의 범죄 혐의자다가, 혐의자가 있다라고 하고서 올린 이첩을 한 거죠. 이것을 안 헌병대 수사본부에서 보류를 시킵니다. 하지만 박정훈 대령은 강제로 자기가 넣어버려요. 그래서 국방부는 항명죄로 고발을 하죠. 그러니 박 대령은 항명죄를 받고서 고발을 받고서 다시 공수처의 국방부 헌병 관계자들을 고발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난 오월 이일 날 민주당이 채상병 특검법을 통과시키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부, <clears throat> 부결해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자동 폐기되죠. 하지만 이들은 끝까지 채상병 특검을 지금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왜 몰아붙이는지 아십니까? 군인, 군인을 위해서요? 채상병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기 위해서요? 우리나라 군, 군, 군인들의 애국심을 이 대한민국에 밝혀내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좌파 정부인 종북 좌파 세력들인 민주당은 채상병 특검을 통해서 윤석열을 탄핵시키기 위한 장작불로 떼기 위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것입니다. 밤잠을 저는 못 이룹니다. 이십 달러를, 그 좋은 이십 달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자기가 가장 좋아했던 게임팩을 살 수도 있었는데 그 게임팩을 포기하고 이름도 모르는 군인 아저씨에게 이십 달러를 식사 비용으로 선물한 그 마일스 에커트, 그 마일스 에커트는 오바마 정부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Medal of Honor 시상식에서 군 최고 명예 훈장을 수여하는 주인공으로 여덟 살짜리, 아홉 살짜리 마일스 에커트가 선정됩니다. 그리고 이십 달러를 포기한 그 마일스에게 전국에서 모여진 이백만 달러가 후원금으로 전달됩니다. 장대비를 뚫고서 장대비를 쫄딱 맞고 이름도 모르는 터너 하사의 삼천팔백 킬로미터의 그 운구 행렬에 삼십 분 동안 거수 행렬을 풀지 않았던 그 정신 나간 미국 남성, 그게 정신 나간 미국 남성이었습니까? 그것을 자기가 정신 나간 남자라고 했던 그 주부 에린조차도 차에서 내려서 장대비를 맞은 채 삼십 분 동안 꼼짝없이 함께 격려하고 애도했던 그 주부 에린. 이 세상은 이 한 손엔 국가의 명예를 움켜쥐고 다른 한 손엔 그 군인에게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한, 그리고 희생한 그들을 위한 존경심으로 그 수경례를 풀지 않았던 그 애국심, 세계인의 가슴을 먹먹하게 울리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은 종북 좌파가 장악한 채 대한민국 군인을 날개를 개호구로 보고 대한민국 군인은 삥을 뜯어도 되는 군바리로 보고 위수지역 가장 허름한 모텔이 일반인에겐 삼만 원인데 군인에겐 십만 원을 폭리를 취하는, 그래서 바가지를 씌워도 된다는 이 모든 것이 종북 좌파의 근성을 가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좌파 세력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의 군인들을 깔아뭉갠 반증 아닙니까? 이것을 보고서 우리가 참고 있어야 되고 밤잠을 이룰 수 있습니까? 바로 그제 육이오 칠십사 주년이 지났습니다. 육이오 전쟁에서 사망한 십구만 삼천육십칠 명의 호국 영령들이 대한민국을 지킨 호군이 아니라 호구로 전락한 채 종북 좌파 세력들에게 조리돌림을 당하는 이 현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